잼깰타 들어가자.
5%만 보장하면 돼, 사실은. 모든 뭐 항암이나 이런 거에. 근데 그게 안 들어서
시청자의 미션. 잼모타 사다리 없이 가주세요.
예? 예.
치료 받았어. 부작용이 났어.
갑자기?
보험되는 약이 안 맞아. 그러면 이제 비보험약을 쓰는 거야. 그게
잼모타 빨리 가주세요.
잼못타요?
아, 잼깰 타요.
네.
마음대로 속력으로 올라가 주세요.
네. 일단 저는 다음 촬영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해야 됩니다.
왜요?
그치? 야, 다음 촬영 있잖아.
타코타워?
어. 생방송이니 혹시?
안녕하세요.
생방송이냐고.
방송 아니야.
어? 생방송이 아니라고?
라이브를 켜야 돼. 라이브로 할까?
아, 알았어.
이 영상은 1시간 동안 올라갈 것입니다.
나 이거 생각보다 금방 깨. 이거 한번 이거 한번 사라뜨리고 없앨 거야.
진짜? 형아 진짜 이거 깨봤어?
응. 나 검정색까지 떨어졌어.
맞아, 20명을 검정색.
여기서 슥, 슥, 슥. 다 점프, 점프, 점프. <laughs>
피 좀. 형아, 이게 만약 1시간 영상이 된다면?
몰라. 그런 거 몰라. 그런 거 우리
강아지가 근데 왜 먹방을 하지?
먹방해, 강아지도.
찌나빵지.
어?
찌나빵지에서 먹방 하던데.
찌나빵지? 난 베개나에서 봤는데?
강아지 먹방하는 거?
응. 약간 쪼꼬 검정색 아니다. 짜 빠마빵.
외출.
아, 꼈어.
어, 잼깰타 도전 중이네.
야, 나 노란색이야 벌써.
과연 누가 더 빨리 깰지.
나 물좀.
네 앞에 있잖아. 헉! 퍽!
여기 그냥 이렇게 가면 됨.
치키치키. 응, 맞아. 치키치키 겁나 쉬움이야. 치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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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읓.
잠깐만. 내 피를 보고도 비가 아파요. 아픔이.
아, 근데 거기는 괜찮잖아. 그냥,
아, 거기, 여기 아파.
진짜? 난 안 아프던데요.
아파. 그냥 여기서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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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형아, 근데 사실 나의 비밀 알아?
난 잼민이다. 뭐.
나 파란색까지 사실 파란색까지 사다리 없이 간 거다.
지금 사다리 없이 왔잖아.
무한의 계단 옛날에는 엘베가 있었나요? 없었나요?
있었어요. 예.
CS는 없었어.
있었습니다. 어? 없었다고?
옛날에는 701배가 없었나요?
저 CS 딜, 근데 없었는데 저 CS 딜러인데요?
있었는가요?
힐러 아닌데요? 저 딜러인데요?
CS 딜러가 더 편해요.
딜러 아닌데요? 저 딜러인데요?
딜러가 아니라고요.
저 딜러야고요. 예? 저 딜러예요. 힐러가 아니에요.
CS 딜러님 많이 오셨네요.
저 보라색입니다. 거의 끝자락입니다. 예, 위에 봐봐.
파란색인 줄 알았는데 곧 있으면 깨면 사요나라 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사요나라 미션, 오케이.
이제부터 집중 모드 들어갑니다. 이제 말 안 할게요. 헉, 검은색이다. 치키치키.
치키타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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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키타카.
워럽이다.
아니, 월업은 안 돼. 아직 나 월업은 잘 못하는데.
그래도 거의 안 떨어져서 다행이다.
그냥 확 떨어졌으면 내가.
근데 보라색에서 떨어진 게 아니야.
보라색으로 떨어졌어.
떨어짐식으로 좋아요 하나씩 눌러줄게요.
네?
떨어진 거 한 개당 좋아요 한 개 눌러줄게요.
싫어요. 누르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이거는 60번이 될 거다.
어?
1시간이 될 거다, 이건. 이 영상은 1시간으로 올라가도록 할 거다.
나 방금 이 영상 65원? 65원? 생각. 어? 그냥 끝자락으로 와버렸네. 내 신기록을 깨자.
내 신기록이다. 어? 저게? 진짜
겁나 쉬워 보여요.
님이 해보실래요?
님이 질러님이 너무 빨라서 겁나 쉬워 보여요.
님이 해보실래요? 겁나 어렵거든요. 아,
아래 스폰 아래 있어서 다행이네요. CS일러님 왜 그러세요?
예? 왜? 어? 좀 기다려보아.
가서 보도록 하죠. 잼모타 도전해주세요.
알겠어요.
잼모타 민트색까지 갈 수 있으면 가주세요.
저 보라색까지 갔어요.
신기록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신기록 해주세요.
됐어요. 어이. 누가 좀 저 지금 배도 들었습니다.
이 영상은 몇 분 동안 올라갈 건가요?
한 5분.
방 지금 뭐냐 지금.
스킵.
배드워즈네요.
일반 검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일반으로 해주세요.
네. 예?
다 일반으로 클리어해주세요.
그건 안 돼요, 이제. 이놈아. 응.
다 최종으로 클리어해주세요.
싫어요. 저 다이아가 벌써 다이아몬드 것만 맞출 거예요. 떨어져 버릴게요.
일반 럭블만 캐고 이겨주세요.
예? 어디서 시청?
확실히 7, 8단지보다 우리 단지가 방송도 늦게
예. 럭블 많게 해야 되는 게 아니고 자원은 먹을 수 있죠?
럭,
자원과 이상한 사람.
캘 때는 럭블만 캐주세요.
예?
블럭 캐주시지 말고 럭블만 캐주세요.
럭블 많게 해달라고요?
네.
그건 불가능합니다. 가능한 사람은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신호 걸리잖아요.
네, 빨리 움직여서 해보겠습니다.
좌회전하면은 딱 저기 중학교 건물에 조그만 주차에
중학교 맞은편 7단지고 이북교가 8단지인데
거기 거기 주차장 대지 같은 게 딱 이렇게 안쪽에 있어요.
내 직각이야.
직각이에요. 딱 내려가자마자
그래서 이게 서로 마주쳐서 갈 수가 없어. 사고가 많이 나.
거기서 장터에 사고가
무게로 바꿔주세요.
싫어요.
겁나 많이 났어요, 초반에.
근데 그것도 그렇고 7, 8단지는 입주해서
이 판하고 무게로 바꿔주세요.
알겠습니다.
진짜 작년까지 계속 공사판이었어.
중학교 건물 들어오고 앞에 저게
중학교 건물 지었지, 그 옆에 큰 건물 지금도 짓고 있고 더샵 1차
살 뻔했다.
응?
지었어.
나 방금 떨어지는데 살 뻔했다.
입주했을 때는 거기가 시야가 확 트였어. 아예 아무것도 없어.
방금 어떻게 하셨어요?
글라이드 버렸습니다.
입주할 때는 별로였는데 제일 꼬라지였는데
이 맵은 어떤 맵인가요?
우리 공사를 안 해.
신랩입니다, 이건.
나는 중학교 공사할 때 그 피해가 없었을 것 같아.
잡았네?
근데 그게 우리가 부업 참여가 안 되면 그 소리가 안 나.
진심 모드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진심 때 말해주세요. 라면 구해올게요.
진심입니다. 진심입니다.
중학교 이 공사 소음 피해 보상돼.
한 사람이 별로 없어.
근데 그런 푼돈 받아봐야 소용이 없는 게 우리는 편의점에서 1, 2억 4천만 원씩 들어오거든.
그냥 무기로 바로 넘어갈까요? 안 되시는 분은 말해주세요.
마음대로 해주세요.
아, 근데 그걸 받은 애들이 별로 없어.
잠깐만요.
그걸 받은
와이파이 좀 켤게요.
없어, 없어.
자, 멈춰.
아니 근데 학교
CS 딜러님은 무한의 계단 고수세요.
이제 나도 해볼게요.
왜?
이게 핫패키지가 온라인으로 완전
비상구로 전 신비한 파트 좀 부족 모아올게요.
아, 릴레일러는 안 하는데.
이따 모습 봐요.
릴레일러님입니다. 이걸 해볼 건데요. 무조건 많이 모았어요. 그래가지고 이걸 오늘 한번 해볼 건데요. 바로 전복으로 가겠습니다.
Let's go.
처음부터
근데 에버랜드 탑텐키즈가 진짜 가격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프라인에.
다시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있고요. 이쪽으로 좀만 내주세요.
제가 영상 끌게.
너 좋고요.
영상 켰어.
팬티만 입고 계세요.
방금 켰어. 그거는 영상 켰어. 그겁니다.
네, 괜찮아요.
왜 찍어 이 소리는?
이 사람 잘하시네요. 이 사람은 무한의 계단 1위입니다.
뭔 소리예요?
1위 힐라입니다. 겁나 받았어.
이거 하면은 이렇게 300개 됩니다.
테마악이 떴네요.
해볼게요.
흑진기를 해볼게요.
보이세요?
성공,
테마 성공.
오, 구리하리! 구하리, 구하리, 구리하리가 뭐야?
구하리. 구하리.
우리 아리가 뭐야?
<laughs> 구하리?
엄마스나 할까요, 여러분?
와, 구하리 언박싱. 오.
리뷰해주세요.
잠깐 꽃갈루도 뿌리는데? 해골 있고요? 떨어진다. 오!
괜찮은가요?
오! 다시 전복으로 돌아와서
다시 저를 찍어주세요.
무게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이
이 아줌마라뇨.
임포스터가 걸렸습니다.
포스터.
일단 저 좀 빡겜 좀 할게요.
하나 더 끓으면 돼.
일단 혼자 일로 가서.
선수 마수, 마수, 수, 마수, 마수, 진성의 요왕, 진성의 왕, 진성의 왕,
아니, 왜? 왜 나가는 거야?
순수의 소용들.
저기요.
3명이 나갔네요.
한번 하면
맥주
두 개 샀어.
피처 두 개 샀는데 이제 두 개 끝이야.
피처 두 개를 오늘 먹을 생각은 아니었거든.
누가요? 나 자야 되겠다.
아니, 근데 어몽어스인데 어떻게 꾸며?
몰라.
어떤 사람이 impostor 같은가요?
빰빰빰빰빰빰빰.
꿀물 좀 마시러 갈게요.
야외에서 테이블 앉아갖고 라면에다 이거 맥주 마시는 거 너무 좋아.
젊은 애들
여기서 벤트쇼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근데
항해실로 오고 원재료로 모이기.
갑자기 지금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지금 또 나간다 그러면 저기 딴 데 나가야
쪽으로 모여.
군고구마 28분 후에 야, 군고구마 왜 안 28분 후에
지금 뭐야?
튀었다. 다시 무게로 넘어가겠습니다.
부적을 모았나요?
아니요, 모으지 않았습니다.
많이 못 모았어요.
신비 아파트 게임은 왜 부적을 모아야 하는가요?
저도 몰라요.
때문입니다.
CS 딜러님은 왜 비상구가 변하세요?
비상구가 작으니 좋아요.
계단이 잘 보이나요?
네. 계단을 가리는 것이 전혀 없어.
CS 딜러님은 어떤 모드가 제일 싫으세요?
딱히 싫은 모드는 없어요.
그러면 제일 좋아하는 모드가 있나요?
제일 좋아하는 모드는 무한 모드입니다.
아, 무한모드 해가지고 최고 기록 찍어주세요.
네?
한 시간을 갈 수 있을까요?
저와 함께 그냥 아무머스 합시다.
또 찍으러 가세요.
어머스입니다.
형아가 꾸민 게 아니라 랜덤으로 캐릭터들이 나오는 거구나.
아니야. 내가 하는 거야. 이건데.
형아가 꾸밀 수 있어?
그리고 나한테 술치정을 하겠다고 했는데
죄송합니다. 시청자분들의 미션. 어머먹스 몇 초 후에 시작하나요? 시작하네요.
1이요.
결혼하고 몇 년 안 됐을 때까지 얘 잘 때 귀에 했거든?
저게 뭔가요?
재민이 엄마입니다.
끄라고 안 일어나고 있잖아. 근데 나 혼자 독박새 애들 애일 때 그때 내가 보니까 얘 귀에 대고 막 욕을 했단 말이야.
알겠습니다.
근데
내가 뭔지 말하면 안 돼요.
더 열받아. 더 열받아. 근데 지금은 내가 잘 때 건드리면 눈 떠. 진짜? 응. 나이 먹었다니까 이거.
아니 갑자기 이러고 자다가 다리가 하나 올라와요.
나이 먹었네. 나이 먹었네.
근데 묵직해요. 근데 이게 저기 애들 그게 아니거든.
나이 먹었네.
오빠도 그래?
응?
오빠도 그래. 오빠도 절대 안 일어났어.
너 잘 깨잖아. 너 잘 깨잖아.
근데 나는 알람 소리를 아예 안 깼잖아.
오빠 처음엔
아이, 그러니까.
우리 한웅이 있을 때는 진짜 죽은 줄 알아.
잘 아, 근데
그러니까 애들 숨 쉬는 거 확인하는 것처럼 계속 숨 쉬는지 확인했어.
하는 때 내가 힘들었어.
아니 진짜 이제는 알람 소리를 나는 절대 못 듣는데 얘는 벌떡 일어나서 그걸 끄고 자.
회의는 회의 30.
참기름 야,
아니야? 이건 내가 가야지.
안 돼. 엄마 봐.
얼마나 됐어?
지금 저 편의점에 얼마를 벌겠니?
몇 시야 근데?
12시 다 되지 않나?
어? 뭐라고?
12시 다 되지 않나?
지금?
11시밖에 없나?
아직 11시야. 11시. 11시.
어? 누나 집
이거 리뷰 방금 얻었거든요.
나는
네, 해볼게요. 아, 빨리 들어줘.
얘 입맛을
이렇습니다.
잘 별거
자, 이제 오, 그냥 들어.